자, 안녕하십니까, 엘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드는 바로 그라플링 후크 모드입니다. 그래플링 후크 모드는 갈고리 모드라고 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자, 뒤에 보시면 아이템과 조합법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먼저 기본 아이템 grappling hook, 철곡갱이와 끈과 끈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런 grappling hook가 만들어지죠. 그럼 이걸로 이렇게 하면 이 앞으로 저절로 가집니다. 저절로 가져요. 하지만 뒤로 가면 약간 힘든 동시에, 잠시만 다시 하고, 안 가집니다. 어느 정도 범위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점프를 하면 더 높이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게임 모드를 풀어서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점프를 하면 더 높이 점프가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더 높이 점프가 됩니다. 계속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있으면 어느 정도 계속 됩니다. 공중에서. 신기하죠? 약간 그래픽 깨지는데 기분 탓입니다. 자, 먼저 그 다음에는 Motorized Grappling Hook. 이거는요, 뭐냐면, 자, 여기 grappling hook가 있죠. 이거랑 같은 겁니다. 여기다 두고 피스톤을 여기다 두거나 아니면 여기다 두고 만드시면 Motorized Grappling Hook mod입니다. 이걸 이용하면 요거의 장점보다, 요거보다 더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이렇게 하면 저절로 당겨집니다. 저절로 이동합니다. 아주 좋은 모드죠. 이동기로 쓰면 아주 유용합니다. 이렇게. 네, 이것도 아주 빨리 이동하고요. 자, 저기로 금방 가죠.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Ender Staff. 자, 우선 이렇게 만듭니다. 녹화할 때마다 그래픽이 왜 이렇게 깨지냐? 자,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고요. Ender Staff. 아, 그래픽이 아니라 FPS가 자꾸 깨지는데. 이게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약간 엔더의 눈이랑 다른 게, 엔더 진주랑 다른 게 그냥 이동하신다고 보면 돼요. 약간 날린다고 해야 하나?
네, 어쨌든 매우 유용합니다. 아주 빨리 움직일 수 있어요. 복잡하지도 않고. 네, 우선 엔더 staff는 이렇게 만들고요. 자, 여기서 엔더 staff에서 약간 강화시킨 거, 이게 진짜 아주 좋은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도 만들 수 있고요. 자, Ender Grappling Hook는 왼쪽 클릭을 하면 방금 보셨던 Ender Staff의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우클릭을 하면 grappling hook가 던져집니다. 근데 Motorized Grappling Hook의 효과는 보실 수 없어요. <laughs> 하지만 둘 다 한꺼번에 쓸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좋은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런 아이템들을 쓰면 낙뎀을 입습니다. 잘못하다 낙뎀을 입어서 죽을 수도 있어요. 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생긴 아이템입니다. 바로 Long Fall Boots. 자, 조합법을 보면, 자, 이렇게였죠? 이렇게 하면 Long Fall Boots가 만들어집니다. 이걸 신으면 다이아몬드랑 부츠랑 텍스처가 같아요. 네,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낙뎀을 안 입습니다. 하나도 안 입습니다. 지금 서바이벌 모드죠? 하나도 안 입습니다. 하나도 안 입어요. 하나도 안 입어요. 이렇게 점프하고, 자, 후크를 안 썼을 때도 자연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신기하죠? 네, 이 모드는 이동기로 괜찮은 모드고요. 매우 빠른 이동과 또 스릴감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크들을 잘 이용하면 더 많은 액션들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못해서 그렇지 더 많은 액션들을 구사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땅, 아, 게임 모드 아니구나. 이런 땅들을 이거 잠깐만요. 자, 이걸 써서 여기에 매달고 이렇게 한 바퀴 돌 수도 있습니다. 그런 능력도 할 수 있어요. 네, 유용하셨다면 엘즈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